이번 업데이트로 UT라는 시즌이 새로 나왔다.
이거는 사람들이 뭐라고 부를까요? 어시라고 부르려나?
어은 좀 짜치는데 어쨌든 UT는 예상하지 못한 이적이라는 뜻의 시즌이다. 그래서 진짜 예상하지 못한 이적 top5를 선정해봤다. 5위는 네이마르. 일본의 세레소 오사카와의 경기는 스킵하고 전북과 파리의 친선 경기를 뛴 네이마르. 그 이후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네이마르의 이탈설은 점점 떠올랐다. 그러나 유리몸에 폼이 조금 떨어진 네이마르는 바르셀로나, 첼시 등 여러 링크가 있었지만 결국 뜬금없이 사우디의 알 힐랄로 가버렸다.
이게 다 사우디 리그의 개척자 신두형 덕분이죠.
4위는 괴체. 꿀벌 군단 도르트문트의 유스 출신이자 미친 재능을 보여줬던 괴체. 그러나 2012-2013 시즌 챔피언스리그 4강을 앞두고 리그 라이벌인 바이에른 뮌헨 이적설이 터진다. 마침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돌문 대 뮌헨이 만났지만 막상 괴체는 못 나왔다. 크크. 벤치에서 열심히 돌문을 응원했지만 돌문은 패배하게 되고 마침내 뮌헨으로 이적한다. 다시 돌문으로 리턴할 때 뮌헨 전 골 넣었던 사진을 올린 건돔. 3위는 반페르시. 아스날에서 11-12 시즌 48경기 37골을 박으며 캐리했지만 재계약을 하지 않으며 유벤투스, 한창 떠오르던 맨시티 등과 링크가 뜨게 된다. 그러나 뜬금없이 맨유 링크가 떠버리며 아스날 팬들의 뒷목을 잡게 하는데 내 안에 작은 아이가 맨유에 가라고 속삭였다 라는 명언을 남기며 진짜 맨유로 이적해버린다.
저도 맨시티 가려다가 맨유 가버렸는데 히히.
너도 그래서 시즌 나왔잖아. 2위는 솔 캠벨. 토트넘 유스 출신으로 1992년에 한군 데뷔하며 9년간 토트넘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며 토트넘의 주장 자리와 잉글랜드 국대 센터백 자리를 차지한 캠벨. 그러나 토트넘의 부족한 위상과 만족스럽지 못한 대우로 여러 클럽으로부터 오퍼를 받은 캠벨은 놀랍게도 토트넘의 라이벌 팀인 아스날로 이적을 해버린다. 기자들도 이적 사실을 몰라서 기자회견에 캠벨이 나왔을 때 매우 놀랐다고 한다. 1위는 페르난도 토레스. 리버풀 최고 이적료를 경신하며 꼬마에서 리버풀로 이적을 한 토레스. 제토라인을 형성하며 실력 플러스 외모로 엄청난 인기를 끈다. 그러다가 갑자기 첼시로 이적을 하게 되며 리버풀 팬들은 토레스 유니폼을 태우는 듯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된다.
아니, 이적할 수도 있지 왜 이렇게 난리예요?
수아레스, 스털링처럼 툭하면 징징거리고 팀을 나갈 것 같은 애들과는 다르게 토레스는 인터뷰에서 맨날 리버풀을 사랑한다고 하고 리버풀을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하고 리버풀 수건을 두른 채로 월드컵 트로피도 들고 하다가 갑자기 첼시로 이적해버린 거다.
그러면 빡칠만 하네.
현재는 헬창으로 잘 사는 중.
0위는 루이스 피구. 바르셀로나에서 좋은 활약을 보이며 레알 마드리드를 까는 발언까지 했던 피구. 그러나 여러 법적 문제와 계약이 복잡하게 얽힌 피구는 결국 레알로 떠난다. 레알로 떠난 피구는 사진이 불태워지는 건 기본. 엘클라시코를 하면 양주병을 맞거나 돼지 머리를 맞기도 했다.
와, 엘클라시코 때 진짜 결장 마렵겠다.